네, 안녕하세요. 덕구입니다. 이번에는 중일이 롤 할 때마다 패드립을 한다고 해서 제가 장난전화 한번 걸어봤습니다. <laughs> 재밌게 봐주세요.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라이엇 코리아 패드립 신고부서 지엠 타릭이라고 합니다.
네?
롤 닉네임 슈드킹님 맞으시죠?
네, 그건 어떻게 하셨어요?
리븐 챔피언으로 게임하시면서 패드립을 하셔가지고 신고가 접수됐습니다.
네? 신고요?
네, 롤 닉네임 목가님께서 신고를 해주셨는데 이분은 법정에서 뵙기를 바라시거든요. 괜찮으세요?
아니요, 안 되는데요. 이거 엄마 아빠한테도 연락 가요?
네, 당연히 연락하고요. 아니면 제보자분이 도저히 너무 화가 난다고 하셔가지고 아산중학교로 찾아가서 이즈리얼의 솜씨와 타릭의 영롱함을 보여주신다는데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?
네? 거기 라이어 맞나요?
아니요, 라이언인데요. 어흥.
너 누구야, 이 씨발 새끼야.
야, 다시는 롤하면서 패드립 하지 마라. 죽여버릴 거야. 앙, 덕구띠?
야, 이 씨발.
여러분들의 친구를 낳고 싶으시다면 덕구를 팔로우해주세요.